쉼표 그리고 느낌표가 있는 힐링의 시간, 열두 시 힐링 타임. 칭찬의 미소로 물드는 산곡을 꿈꾸며 창틈으로 스며드는 햇살처럼 소중한 사람에게 따스함을 전하는 칭찬 시그널, 칭찬 우체통에 당신의 목소리를 담아주세요. 함께해서 행복해요. 행복디 강지영입니다. 와, 한참 덥고 또 비가 오기를 반복하는 한 주였죠? 너무 더워서 짜증만 부렸던 시간이 많았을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쨍한 여름날, 나만의 특별한 일곱 가지를 놓쳤을 수도 있어요. 시원한 물놀이, 영화관에서의 영화 감상, 집안에서의 작은 피크닉, 또 요리와 베이킹, 박물관과 미술관 방문, 또 시원한 카페에서 나만의 시간 가지기, 야외 콘서트 등 여름에만 누릴 수 있는 특별한 순간들이 많답니다. 우리 힐링타임 가족분들은 몇 가지 정도 만끽하셨는지 궁금한데요. 더위가 계속되어도 긍정적인 마음가짐으로 여름을 즐긴다면 이 계절이 더욱 특별하게 다가올 거예요. 여러분에게도 이 특별한 일곱 가지를 놓치지 말고 즐겨보시길 기대해봅니다. 오늘은 우리 힐링타임과 함께 여름을 더욱 좀 더 특별하게 만들어봐요. 오늘도 우리 산곡교회의 멋진 분을 칭찬하고 응원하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사연 한번 열어볼까요? 안녕하세요. 일 팀 이 교회 교구장 이진경입니다. 깜짝 선물이 전파를 타고 흘러나와 얼굴이 발그레해졌지만 너무나 기쁘고 행복했습니다. 누구를 만나도 장점을 크게 보시고 아름다운 목소리로 칭찬과 격려를 아끼지 않으시는 산곡교회의 산 증인이요 저의 멘토이신 권우경 권사님의 칭찬을 받으니 큰 힘과 위로가 됩니다. 사랑이 무엇인지 또 섬김이 무엇인지 곁에서 체험하고 볼 수 있다는 것은 하나님의 큰 축복입니다. 작년에 남편과 이별하는 아픔 속에서 함께 슬퍼해 주시고 기도해 주셨기에 힘을 회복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권사님. 사랑의 메시지 바톤을 이어받아 저에게도 소개하고 싶은 산곡의 아름다운 분이 계십니다.
제가 소개할 분은 주병미 권사님이세요. 저보다 제 아픔에 더 많은 눈물을 또 기쁜 일엔 더 큰 기쁨으로 공감하시는 분입니다. 힘들어 반찬을 만들거나 먹거리를 챙기지 못함을 감지하시면 맛난 반찬을 후다닥 만들어 보내주시고 또 생필품 등이 조금만 여유 있어도 지체하지 않고 나눔을 통해 성도들의 문고리에 척척 걸어놓습니다. 기도할 제목이 있는 성도와 교회에 함께 동행함으로 낙심에서 벗어나는 데 힘을 합하여 주님 안에서 극복하도록 도와주십니다. 이렇게 아름다운 주병미 권사님께 선물하고 싶은 찬양곡은 참 아름다워라입니다. 하나님께서 만든 세상에서 아름다운 모든 것들을 누리게 하시고 믿음의 사람들과 함께 신앙의 여정을 동행하게 하는 것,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간다는 것에 감사함을 담아 하나님 아버지께 찬양을 소리 높여 올려드립니다. 네, 오늘은 정말 사랑의 마음, 섬김의 마음이 가득하신 특별한 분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바로 주병미 권사님이세요. 우리 주병미 권사님은 따뜻한 마음과 사랑으로 주변 사람들을 돌아보고 또 그분의 헌신과 배려가 많은 분들에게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힘들어 반찬을 만들거나 또 먹거리를 챙기지 못할 때도 권사님께서 알아차리시고 맛있는 반찬도 만들어주시고 또 생필품 등을 조금만 여유 있어도 지체하지 않고 나눔을 위해 성도들의 문고리를 척척 걸어 놓으신다는 고백, 또 그 모습이 너무나 감동적입니다. 우리 주병미 권사님의 아름다운 마음과 섬김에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며 앞으로도 주님의 사랑 안에서 더욱 빛나는 삶을 살아가시길 응원합니다. 권사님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찬양 선물해 드릴게요. 참 아름다워라.
참 아름다워라. 주님의 세계는 저 솔로몬의 꽃보다 더 고운 백합화 주 찬송하는 듯 저 맑은 새소리 내 아버지의 지으신 그 솜씨 깊도다. 참 아름다워라 주님의 세계는 저 아침 해와 저녁 밤하늘 빛난 별 망망한 바다와 늘 푸른 봉우리 다 주 하나님 영광을 잘 드러내도다. 참 아름다워라. 참 아름다워라 주님의 세계는 저 산에 부는 바람과 잔잔한 시냇물 그 소리 가운데 주 음성 들리니 주 하나님의 큰 뜻을 내 알 듯하도다. 그 소리 가운데 주 음성 들리니 주
아멘. 와, 벌써 시간이 이렇게 흘러 다음 주면 팔월이에요. 무더운 여름도 이제 절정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남은 여름 동안 우리 힐링타임 가족분들이 다양하게 활동을 마음껏 즐기고 또 긍정적인 마음으로 지내시길 응원해 봅니다. 우리 모두 건강하고 행복한 여름 보내시길 기도합니다. 다음 주 팔월에 다시 만나 뵐게요. 따스함을 나누는 곳, 마음속 울림이 있는 곳, 달콤한 사랑의 향기 가득한 열두 시 힐링타임의 주인공은 바로 당신입니다.